안녕하세요. 오늘도 돌아온 바슈입니다. 오늘은 영하로 뚝 떨어진 날씨에 신을 수 있는 털 슬리퍼부터 어그, 스노우, 방한 부츠까지 모두 모아서 가져왔어요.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한겨울 혹한기 날씨 이겨낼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그럼 가볼까요? 슈숑! 첫 번째, 요즘 어그 슬리퍼가 인기죠. 저희 바슈에서도 이 어그 슬리퍼 하로밍이 잘 나가는데요. 이 제품 작년부터 너무 인기예요. 하로밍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 나가는 카멜, 아이보리, 브라운, 블랙 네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무난한 색상으로 어떤 룩에 입어도 잘 어울려요. 저는 이렇게 롱한 기장감의 바지를 입어서 연출해봤는데 어떤가요? 하로밍은 부들부들한 퍼가 있는 제품인데요. 이 퍼가 발등부터 발 뒤꿈치까지 쭉 이어져 있어서 진짜 따뜻해요. 그리고 이렇게 미끄럼 방지창과 탄력 좋은 고무 바닥창으로 되어 있어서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정말 신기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어그부츠 두 종류 가져와 봤는데요. 바로 바우스와 베이크입니다. 먼저 바우스는 가죽 원단 같은 엠보싱 처리된 소재로 제작된 제품으로 다른 어그부츠에 비해 독특한 질감인데요. 이게 바로 바우스의 포인트입니다. 이 재질 덕분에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절대 젖지 않고 추운 날씨에 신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옆쪽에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어 다른 어그보다 유니크함이 더 있답니다. 당연히 어그 부츠인 만큼 털도 빵빵하게 채워 넣어서 따뜻함도 챙겨줬어요. 무난하게 신기 원하신다면 블랙, 화이트, 난 유니크한 컬러가 좋다 하시면 이 카키 색상도 추천드려요. 다음은 베이크입니다. 이 신발 얼마 전에 오픈한 신상인데요. 벌써 반응이 핫해요. 숏과 미들 두 가지 기장으로 출시됐고요. 색상도 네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복숭아뼈까지 가려지는 짧은 기장으로 귀여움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숏 기장으로, 발목 전체를 가려주는 기장으로 더 따뜻함을 챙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미들 기장을 구매 추천드려요. 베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톡톡 튀어나온 논슬립 탄력창으로 한겨울 미끄럼을 방지해준답니다. 스웨이드 소재로 정말 따뜻해 보이고 이렇게 보들보들한 털 안감으로 보온성까지. 지금 어그부츠 찾고 계신 분들은 이 베이크 추천드려요. 세 번째는 따뜻함부터 스타일까지 전부 챙길 수 있는 털 앵클부츠 켈로브 가져와 봤는데요. 이 제품 지금 정말 hot best예요. 스타일리시한데 따뜻하기까지 해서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추운 날씨에 신을 수 있게 발끝까지 따뜻한 털안감 진짜 가득가득 넣어주었고요. 발 불편하시지 말라고 말랑말랑한 고무 탄력창으로 만들었어요. 언밸런스한 입구 부분과 사이드 V자 트임으로 포인트 챙겨주었고요. 바깥 사이드 지퍼로 포인트 한 가지 더!
사 센티미터 굽으로 키 높이까지 쏙 챙겨줬어요. 마지막은 스노우 패딩 부츠 이즈민입니다. 여러분 추울 때 패딩 입으시잖아요. 발에도 따뜻하게 패딩 입혀주세요. 이즈민은 이렇게 빵빵한 패딩 소재로 되어 있고요. 안쪽에는 이렇게 꽉 찬 담요 포 안감으로 되어 있어 진짜 따뜻해요. 잠깐 신었는데도 땀이 나는 거 있죠? 걸을 때 편한 탄력 몰드창은 물론 눈 오는 날씨에 미끄러지지 않고 신을 수 있도록 아이젠도 달려있어요. 색상도 무난무난 신기 좋은 베이지, 그레이, 블랙 세 가지로 준비했고요. 어느 코디든 스타일리시하게 신을 수 있어요. 지금 바슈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이즈민. 추위는 물론 스타일도 챙길 수 있으니 당장 구매 추천해요. 오늘도 바슈 추천 따뜻한 신발만 모아 모아 가져왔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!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